자, 안녕하세요. 불톤입니다. 처음으로 이렇게 로블록스로 접하게 되는데, 제가 이 speedrun에서 speedrun을 해보려고 들고 왔습니다. 자, 이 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뭐 어차피 이거만 볼 거라서 뭐 제 손은 뭐 신경 쓰지 마세요. 가시죠. 일 인칭으로 할게요. 그냥 일 인칭이 더 편해서. 저기 제 마우스 갑시다. 저는 할 수 있을 거예요. 여기 뭐 음표는 뭐 신경 쓰지 마시고요. 조금 버그 때문에 일어난 거기 때문에 뭐 그냥 무시해 주시고요. 마리오 삼식 아니죠? 네. 로블록스 가장 좋아하는 게임이 이런 speedrun 종류라서 이렇게 이렇게 빠르빠르게 가줍니다. 제가 그거 뭐 유튜브를 접은 그 케빈님이라고 있죠. 알, 아는 사람은 알 텐데 그 사람 제가 친구라며요. 친구예요. 그래가지고 그 케빈님이랑 같이 말, 말이 좀 했는데 어, 이럴 때는 뭐 어쩔 수 없이 죽어줘야 돼요. 이, 이러면은 좀 뭔가 게임을 하기 힘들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죽어줘야 돼요. 알겠죠? 자, 이렇게 되면 뭐 시작을 하겠습니다. 아, 이런 실수는 범하다는 점 알겠죠? 제 실루엣이 보이긴 하지만 뭐 괜찮아요, 전. 그치, 뭐 좀만 있다가 또 뭐 얼공도 할 거니까 뭐 신경 안 써줘도 되고, 제 캐릭터랑 맵을 좀 주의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제 얼굴 보다가 시간 다 지나가요. 어, 급하게 안 할게요, 전. 좀 천천히, 좀 천천히 하겠습니다. 뭐 빨리 한다고 뭐 누가 쫓아오는 것도 아니고. 노래 하나 끝내주지. 자, 천천히 바로 깼죠. 이 맵이 제가 좀 많이 좀 힘든 맵이에요. 초보, 초보들은 여기 좀 많이 빡셌는데 저도 여기 좀 빡세요. 이 맵이 뭔가 가장 빡센 것 같은데 아무튼 잔말은 집어치우고 한번 한 번에 깨보겠습니다. 이런 flag는 세우면 안 되지만 그 발언이 될 수가 있어요. 롤 깨버린 우리 불손. 오케이. 스케치예요. 잠시만요. 자, 이걸 딱 맞춘 다음에 갑시다. 음, 이제 제 키보드 소리가 들리는 거? 제 키보드 들리면 제가 진짜로 하겠다는 뜻을 알죠? 좀 많이 힘드네요. 확실히 근데 그 동굴 스테이지보다 확실히 좀 쉽네요. 여기는 좀 뭔가 실수하는 곳이 좀 많은데 남국이 왔어요. 북극인가? 어이구. 이런 실수는 뭐 감안해야 돼요. 고인물들도 이런 실수를 많이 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갑시다. 모서리에서 모서리로, 모서리에서 모서리로, 이렇게 모서리에서 점프를 해야 좀 더 멀리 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아까 봤죠? 고인물 스텝 는 아니고 그냥 묻힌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가장 가까이 있는 곳에서 뛰어주면 이렇게. 자, 왔어요. 요거 깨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시만요. 잘못 점프를 했거든요. 이게 제가 콤보가 있어요. 잘 보세요. 참 쉽죠? 자, 다시 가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솔직히 이 맵이 가장 쉬운 것 같아요, 저한테는. 바로 틀어주고. 바로 저 그, 그거. 제가 아까 쿠키 영상이 있기 때문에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쿠키는 바로 지금 말해줄까요? 달 스테이지예요, 달. 문. 문 달아줘. 가겠습니다. 여기 많이, 와, 많이 아는 사람이 좀 많이 없을 거예요.
아, 노래는 똑같지만 네, 생김새가 완전히 다른, 비슷하도 있지만 완전히 다른 그런 맵이에요. 맞죠? 좀 뭔가 좀 새로운 기분이 들기 때문에 어, 다행이에요. 와, 뭔가 똑같은 것 같은데 좀 뭔가 이거 생김새 때문에 좀 다르죠? 이런 게 좀 느낌이 좋아요. 뭐 똑같긴 하지만 뭐 뭔가 좀 신기하죠? 예쁘기도 하고 눈이 뭔가 정화가 됩니다. 정화가. 하나, 둘, 쏙. 여기 사 차원. 하나, 둘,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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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죽을 뻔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지막으로 쏙. 동굴맵. 오. 맵이 아주 조금 다르기 때문에 주의를 해주시고, 그리고 이 맵 공짜예요. 코드를 치면 나오기 때문에 코드 M O O N 그거 여기, 여기에서 치면 나와요. 여기, 여기. 여기 마우스 포인트 보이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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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요걸 치면 나옵니다. 요거, 요거. 알겠죠? 여기다가 문을 치면 M O O N 소문, 소문, 아, 나의 대문자를 쳐야 돼요. 대문자. 알겠죠? 자, 이렇게. 자, 한번 문맵에서도 한번 무지개 맵으로 한번 가봅시다. 가장 위험했어요. 자, 말이, 말이 좀 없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때는 말이 없어지면 집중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알겠죠? 이제 이제부터는 제가 안 깼네요. 아, 다음 남극. 여기 다른 다리 위에 펭귄이 살고 있죠. 아까 그때 깼던 맵으로 뭐 쉽게 깰 수 있을 겁니다. 조금 렉이 걸리긴 하지만 그래도 이런 거 뭐 참고 해줘, 해줘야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가주면 됩니다. 이제 이거 다음에 이런 마음. 필살기 발동. 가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가자. 가자. 집중이 더 잘 됩니다. 이렇게 하면. 여러, 여러분들한테는 좀 뭐 혼란스러울 수도 있기 때문에. 아, 카메라보다 죽었어요. 이런 카메라, 카메라, 카카카. 음, 이러면 안 되겠죠? 자, 파닥파닥 거리면서 봅시다. 오, 왜? 좀 많이 어렵네요. 이럴 때 필요한 일 인칭. 이럴 때 일 인칭이 좋아요. 잠시만요. 오케이. 일 인칭으로 음표를 무시하시고 일 인칭으로 하면 제가 확 강해지기 때문에, 강해지는 게 아니라 확 잘해지기 때문에 일 인칭으로 저는 힘들 때 일 인칭으로 합니다. 어, 뭐 걸렸네요? 오, 안드로메다로 변해있군요. 아주 좋습니다. 아주 예뻐요. 어이구, 맵도, 맵, 어이구, 맵도 달라졌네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주, 아주 간지가 철철 나군요. 이거 파랑색이랑 보라색이 좋아. 아, 아주 좋습니다. 여기서 이게 먹히는군요. 음, 아주 좋습니다. 하나, 둘. 뭔가 좀, 좀 많이 바뀌었네요. 엇다리 갔다리. 에이, 너무 빠르게 하다 죽었어요. 하지만 이 맵이 마지막의 맵. 아, 진짜 마지막이 아니라 이 영상의 마지막 맵. 알겠죠? 좀 급하게 하자. 좀, 야, 야, 파란 노라. 닌 진짜 돌멩이가 아니야. 닌 사람이라고. 그래, 넌 할 수 있어. 닌 다 가자고.
아까 말했죠? 조용히 하고 있으면 집중을 집중하고 있다는 뜻. 집중하니까 바로 깼네요. 자, 오늘 좋은 스테이지였군요. 자, 오늘 이제, 오늘 이제 영상을 마칠 테니 뭐 좋은 하루 보내길 바랍니다. 안녕.